자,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의 일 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 받은 바울은 자기 소개입니다. 자기 정체가 누구냐, 어떤 사람이냐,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 받았다. 하나님의 뜻으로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 받고 주님을 따르는 바울입니다. 자기가 흔들리면 다 흔들린 겁니다. 내가 누구냐? 부르심 받은 자다. 자, 이 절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교회지만 지역마다 다르지요. 고린도는 아주 그 당시로는 큰 무역 항구, 지중해의 큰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각처에서 와서 무역하고 물건을 사고 팔고 하면서 부가 있지요. 그래서 굉장히 번영했다. 지금도 가면은 그 당시에 거리 시장 그런 유적이 그대로 있지요. 엄청난 규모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업하고 무역하고 번영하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 만나고 어, 풍족해지면서 인심이 사나워진다. 순박하지는 않지요. 아주 시골로 가면 사람들이 만나는 사람이 없어요. 하루 종일 비슷한 사람, 동네 사람. 그러니까 달아지거나 오염될 이유가 별로 없죠. 근데 밤낮 이 사람 저 사람 별 사람 만나다 보니까 마음이 오염이 되고 이게 비슷해지고 막 그런 거 있죠. 예. 그 도시가 편리하긴 하지만은 마음에 오염이 되기 쉬운 거다. 그래서 그 교회가 세상의 문화가 고스란히 들어왔어요. 같은 사람들이니까요. 분쟁도 있고 성 문제도 있고 소송하고 재판하는 문제도 있고 뭐 차별도 있고 뭐 그런 문제가 있어서 교회의 문제와 질병을 어떻게 해결하고 고치느냐, 이게 서신서입니다. 고린도전서는 신앙의 문제, 교회의 문제를 어떻게 치유하고 회복하느냐, 바른 신앙 갖느냐. 자, 일 절 다시 봅시다. 부르심 받았다. 부르심 받았다. 이 절도 그랬죠. 예수 안에서 거룩해지고 성도라 부르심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교회란 말은 부르심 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성도로 부르심 받아서 구별됐단 말이지. 특별한 사람으로. 내 신앙은 누가 하자고 그렇게 했으면 오래 못 가. 내가 하겠다 해도 오래 못 가. 왜? 어려움 닥치면 다 회의가 오고 주저앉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불렀다. 그건 좀 달라지는 겁니다. 좀 힘들고 고비가 오고 그만두고 싶고 막 이래도 쉽게 포기를 할 수 없는 겁니다. 오늘 교회가 뭐냐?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자들이다. 성도로 불러서 거룩하게 하나님을 섬기라고, 예수를 믿고 따르라고, 주님을 구주로 모시라고, 천국백성 되라고 부르심 받은 겁니다. 오늘 아침 바울의 인사와 감사했는데 부르심 받은 자 제목에 그려야 됩니다. 자, 그럼 부르심을 볼 때 뭘 말해야 됩니까? 직업. 내가 이 일을 한단 말이야. 사업하든 회사를 하든 내가 무슨 일을 하든 소명의식 갖는 게 중요하다. 하나님이 주신 일이고 하나님이 맡긴 일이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어. 다른 마음, 다른 짓거리를 안 한단 말이지. 여러분 하면서 회사가 마음에 안 들면 이거 언제 그만둬야 되나. 뭐 사업할 때도 이거 빨리 집어쳐야지. 이러면 이거 얼마나 가겠어요, 그럼. 예. 내가 하는 일을 그런 사람이 있죠. 밤낮 그만두겠다 뭐 어, 이러면 이게 성실이 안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맡기신 일은 그렇게 기분 나쁘다고 힘들다고 포기하고 갈등하지 않습니다. 누구 말 듣고 했으면 어려우면은 후회가 된 거예요. 내가 좋아서 했어. 어려우면은 후회가 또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라고 했다, 하나님이 부르고 시켰다 그러면 쉽게 갈등하거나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삶은 다 고비가 있잖아요. 아무리 좋아도 하다 보면 지치기도 하고 뭐 말 듣기도 하고 힘든 고비도 오고 그러죠. 흔들린단 말이죠. 부르심 받은 자는 흔들림이 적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부르심은 뭐냐? 이 소리로 귀로 부르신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가끔 있겠지만 거의 다 내 영혼 속에 울림이 있지요.
야, 나는 네가 하고 싶다. 소원을 준단 말이에요. 다른 걸로는 안 될 것 같아. 자기 마음속에 가득 차. 그리고 다른 것은 의미가 없고 재미도 없고 그건 아닌 것 같아. 자기 마음속에. 그게 따라가는 겁니다. 예를 들게요. 서울대 의대 다닌 분이 있어요. 공부도 잘하고 의대 갔는데 마음속에 자기는 음악에 대한 꿈이 있어. 음악을 들으면 너무 좋아. 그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는 음악을 행복할 것 같아. 의사까지 되고 개업했지만은 결국은 가야금으로 간 거야. 가야금에 한국 일인자가 됐지 그분이. 그 소리, 그 소리에 빠진 거지. 그 소리를 들으면 좋고 편하고 하, 자기 행복하니까. 윤형주도 그랬을 거. 윤형주도 서울대 의대 치든가 의대 다녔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 기타 메고 하는 게 자기가 도저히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자기는 음악을 할 때 행복하니까 다시 그 길로 간 거예요. 하나님이 가슴에 준 게 있단 말이죠. 가슴이 뜨거워지고 그걸 보면 가슴이 뛰고 힘이 나고. 예. 하나님이 주신 소명 억지로 하면 안 돼. 막 너 이거 해라 그래도 안 돼. 예. 짜증나기도 하고 자기하고 안 맞은 일을 어떻게 평생 그렇게 어떻게 살아요. 자기 취향도 아니고 자기 성품 맞지 않고 자기 기질하고 안 맞고 그 어려운 겁니다. 오래 못 가는 겁니다. 자, 우리 자녀들 누구 말 듣지 말고 세상 사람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독특한 기질과 개성이 있어요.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자기 양심 속에 나는 뭘 하면 편하고 무엇 하려면 가슴이 뛰고 무엇 하면 나는 소원이 있고, 옆에서 자꾸 막 뭐 공부 잘해라 못해라 못해라 막 혼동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대학 가갖고 후회하고 하다가 중퇴하고 직장 다니면서도 내가 아닌데 그런단 말이죠. 하면서 지가 행복해야 되잖아. 하나님이 지었잖아. 하나님이 주시잖아. 하나님 앞에서 네 영혼 속에 그거 찾아라.
진실로 기도하고 마음 비우고 이미 다 주셨어. 그거 찾으면 되지. 공부 잘하라. 아까 말한 대로 그런 대학 가서 행복 안 해. 힘이 안 나. 그걸, 그걸로 사는 게 아니야. 머리로 할 놈 있고 손으로 살 놈 있고 몸으로 살 놈이 있지. 아, 돌아다니기 좋아하면 돌아다닐 때 힘이 난다니까. 앉았으면 죽어 그 사람은. 가만히 앉는 게 좋은 사람이 있어. 사람 보고. 돌아다니고 사람 만나라면 힘들어. 근데 사람 만나고 다니면 힘이 난단 말이야. 아, 그 일 해야지. 그렇게 타고났는데 누가 그것을. 욕심 부리지 마세요. 공부도 공부 머리는 거의 부모 타고난 겁니다. 그거 안 되는 걸, 나도 안 되는 걸 어떻게 얘한테 하라고 그래. 그것도 허영이고 욕심이고 얘 죽이는 거지. 안 되는 애를 갖고 막 엄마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 공부가 안 되니까 막. 이제 우리 밀알학교 왔거든. 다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께. 공부 차는 내려놓으세요. 뭐 때문에 하나님이 선물인데 그 속삭입니까? 남편은 놔두라고 그러고 여자는 놔줄 수가 없는 거야. 애를 계속 종구는 거지. 근데 결, 결국은 걔는 요리사가 됐어요. 손으로 하는 일이 저한테 맞거든. 애 잡지 마세요. 자기가 인생을 하는 게 아니요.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소명을 주신단 말이에요. 직업은 그래야 돼. 그래서 기독교 윤리가 발전한 것은 직업을 소명으로 받아. 하나님이 주셨다. 최선을 다해. 그러니까 그 사업이나 직장이나 사람들이 발전한 거예요. 그런 거 없으면 돈 받으니까 대충 하고 억지로 하고 불평하면서 하고 좀 안 주면 때려칠 거다 그러고 그래고 그게 얼마나 가겠어요, 여러분요. 자, 하나님의 부르심은 매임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쓰임이에요. 하나님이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겁니다. 예. 자녀 결혼도 억지로 시킬 수는 없잖아요. 지가 좋아서 하는 거지. 지 마음에 있는 거지. 사랑이 생기니까, 지가 좋으니까 그렇게 결혼한 거다 아닙니까? 누가 억지로 살라고 그래요?
자, 하나님의 부르심 다시 봅시다. 삼 절. 부르심 받은 자들은 예수님이 꼭 은혜를 주셔요. 평안도 주세요. 괜히 불안하고 갈등 있고 고민하고 그게 아니야. 주님 따라가면 은혜도 있고 평안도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왜 없나? 딴 길을 가니까, 하나님 따르지 않으니까 그렇게 그렇게 살아요. 복잡하니. 자, 사 절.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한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실 때는 뭘 주시지? 하나님 꼭 따라가야 됩니다. 소명, 매인 것 같지만 그게 영광이요 쓰임이요 축복이 됩니다. 오 절, 풍족이라는 단어는 부요하다는 단어예요. 하나님은 부요하셔. 얼마든지 풍성하게 풍족하게 은사도 지혜도 힘도 주시는 겁니다. 육 절도 보세요. 견고하단 말은 흔들리지 않다, 포기하고 낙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나하고 안 맞으면 자꾸 갈등이 오는 거야. 하나님은 풍성한 은혜도 주시고 갈수록 확실하게 확증을 주신단 말이에요. 칠 절도 그러잖아. 부족함이 없이, 은사가 부족함 없어. 하나님의 선물. 그래서 천국 백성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 다음 뭐라고 그래요? 기다림이라. 하나님의 은혜와 상급을 기다리죠. 좀 진득해야 돼요. 금방 안 된다고 포기하고 딴짓거리하고 다른 데 고개 돌리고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생명의 주님이고 천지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부르시는 그분이에요. 주님 따라가면 나를 따라오너라. 사람 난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나라 이루라고 부르신 겁니다. 예. 자, 팔 절 봅시다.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예수의 날까지 책망할 것이 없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부르시면 끝까지 책임져 주잖아. 은혜 주시잖아. 굳게 세우시잖아. 하나님이 도우시면 계속 계속 봄빛처럼, 봄날의 햇볕처럼 하나님이 계속 계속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의지하면 은혜 주시죠. 엎드리면 은혜 주시죠. 찬양하면 은혜 주시죠. 하나님 바라보면 은혜 주신단 말이에요. 단순하게 믿으세요. 하나님은 내 머리로 이해하고 뭐 이런 분이 아니에요. 자, 지금 누가 하얀 옷을 입었는데 막 얼룩이 튀기고 막 때가 묻고 오염돼 가지고 저게 흰 옷인지 회색 옷인지 그런 옷을 입었다고 그래. 깨끗이 빨아 입어야지. 고린도 교회가 흰 옷이 얼룩이 많이 묻었고 때가 많이 묻었어. 그래서 이 교회를 어떻게 새롭게 깨끗이 해야 되냐, 이것이 지금 과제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부터 확인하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 안 하고 확신 안 하고 믿으니까 믿음이 회의가 되는 거예요. 내가 꼭 믿어야 될까? 믿으면 뭐가 있나? 뭔 꼭 이익이나 얻고 뭐나 좀 바래고 안 되면 낙심하고 회의하고 그런 거지. 누가 또 뭔 말 해주면 인정받으면 좀 된 것 같고, 누가 또 말 한마디 하면 낙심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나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자다. 부르심은 오라고 콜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려고. 우리 택시 부를 때 왜 불러요? 택시 쓰려고 부르죠. 하나님이 부르신 겁니다. 부르신 데는 은혜도 주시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작품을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의심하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세요. 부름받은 자는 다른 데 집착해서는 안 돼요. 먼저 기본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다. 내 일터도 그렇고 내 직분도 그렇고 우리 가정도 그렇고, 예. 하나님이 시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짝 지어주시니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야 되는 겁니다. 제일 나쁜 사람 어떤 사람? 지금 김양하고 사귀고 막 사랑한다고 그러고 결혼하자 그래놓고 또 한쪽으로는 딴 여자 또 있단 말이지. 양다리 걸치고. 그게 이상한 것 아니에요? 이상한 거죠. 하나님께 부르심은 하나님께 헌신했고 하나님을 따르고 진심으로 가야지. 땀만 먹으면 안 돼.
여기저기 기웃거려도 안 돼. 또 더 좋은 곳 없나 찾아도 안 돼. 하나님보다 큰 것이 없어. 더 귀한 것이 없어요. 그 부르심에 전념하세요. 부르신 분을 더 바라보세요. 그분이 더 은혜도 주실 것이고 지식도 주실 것이고 언변도 주실 것이고 견고하게 하실 것이고 부족함 없게 하실 것이고. 팔 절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주님의 계획이고 주님의 약속이에요. 주님이 견고하도록 풍성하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근데 자꾸 나는 딴 생각하니까, 다른 여자 바라보니까, 다른 세상 바라보니까 아직도 뭘 찾습니까? 내 행복이 어디가 있나? 내가 앞으로 뭘 더 해야 되나? 내가 뭘 더 가져야 되나? 누구 만나야 되나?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주님 한 분이 정말 귀하고 만족한 겁니다. 구절 보십시오. 우리를 부르신 그분은 그 아들 예수님 우리 주님과 교제하게 하신다. 주님과 더 교제하십시오. 사랑하고 친교하고 만나고 공유하고 정말 예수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이 더 풍성하게 더 견고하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이 교회는 분쟁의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십 절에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라. 굉장히 중요한 교회 구호지요. 예수님이 주니 중심이시라면 하나지요. 성령 안에서 하나, 예수 안에서 하나, 사명 안에서 하나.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그리고 십자가가 나오지요. 이제 내일 본격적으로 십자가 나올 겁니다. 나 갖고는 안 됩니다. 나는 십자가에 가고 나를 다 부인하고 내려놓고, 그러면 성령이 와서 인도하고 감동하고 함께 주실 겁니다. 세례받을 때 어떻게 받았어요? 나는 죄인이고 예수님은 나의 구주고 예수님 따르고 예수님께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그대로 가면 돼요. 오늘 아침 다시 한번 그 다짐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시고 시간 시간 말씀 주셔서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 믿음에 굳게 서게 하시고 흔들리고 병들고 잘못된 거 고쳐주시고 복된 신앙, 바른 신앙, 하나님의 부르심, 거룩한 소명을 받고 주님 뜻을 따르는, 그리고 주님께 쓰임받는 복된 성도 되기를 기도합니다. 새벽기도 성도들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는 삶 되게 하시고 날마다 예수로 성령으로 하늘나라 하나님 소망 가운데 살도록 은혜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하나님의 작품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되고 자녀되고 목장되기를 원합니다. 아침에 예물 축복하시고 기도를 축복하시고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 성령으로 견고하고 확실하게 하나님 부르심 받은 자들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